한 달 반.
한 달 정도? 한 달 반?
네.
머리는 뭐 대체적으로 무거워요, 머리가 전체적으로. 그죠?
네.
엄청 무겁네. 자르신 지는 한 달 반 되셨고, 지금 보부 단발 원하십니다.
네.
오늘 철산동에서 오셨고요. 일단 머리 가볍게 보부 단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철산동에서 커트하러 오셨고요. 날씨 더운데 오늘 찾아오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머리 전체적으로 아까 머리는 일자 느낌의 보브컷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좀 가볍게 더 여기를 다 쪼갰습니다. 고객님이 숱이 되게 많으신 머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모발들은 약간 레이어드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이뻐요. 그래서 숱을 많다고 해서 밑선에서 그냥 내려가지고 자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레이어드 손빗질 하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집에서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애교머리 그냥 그대로 남겼고요. 옆머리 라인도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손빗질 하시면 아까 이런 느낌이 없었어요. 그죠? 예, 전혀 없어요. 앞머리는 그냥 앞으로 쏟아지는 머리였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같이 연결해서 릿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머리 손질 그냥 드라이 살짝만 하고 다니시면 예쁜 머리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